충청남도 아산시 둔포면 이 지역과 주변에는 미군들의 거주를 위해서 만든 렌탈하우스 단지가 참 많습니다. 최소 50평에서 80평대에 이르기까지 유난히 대형 평수의 주택들로 수익형 부동산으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가족 구성원이 많은 대가족을 위한 실거주 목적의 주택으로서도 좋은 선택지가 되기도 하죠. 아름답게 핀 벚꽃나무가 줄지어져 있는 도로를 지나오면 오늘 소개해드릴 마드리아힐 타운하우스가 있습니다. 현재 8세대가 건축이 완료된 마드리아힐은 대지면적 120평대부터 150평대까지 다양하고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2층형으로 연면적이 약 81평이나 되는 초대형 전원주택이죠. 방이 4개, 욕실이 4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6억 7천만 원입니다. 걸어서 12분, 차량으로 2분 거리에는 대형 복합 아울렛인 퍼스트빌리지가 있으며 초등학교는 차량 5분 거리에 있고 테크노밸리 산업단지까지는 차량 10분이며 탕정 삼성 디스플레이시티까지는 차량 15분 거리입니다. 45번, 43번, 34번 국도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아서 천안과 아산, 평택 등 주변 지역으로의 차량 이동도 꽤 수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마드리아힐 타운하우스 인근에는 대한민국 제4대 대통령이었던 윤보선 전 대통령의 생가가 있습니다. 벚꽃나무가 있던 이 진입로는 확장공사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단지까지의 진입도 더 편리해질 것입니다. 마드리아힐 타운하우스에는 A, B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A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이며 같은 타입이어도 집마다 구조가 조금씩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또한 하우스튜브.
단지 가장 앞에 있는 이 집이 오늘 보여드릴 마드리아힐 A타입입니다. 아무래도 3대가 같이 살만한 대가족을 위한 대형 주택이다 보니 주차장도 세대당 3대씩 마련해 두었습니다. 주택 전면으로 넓지는 않지만 관리하기에는 적당한 크기의 정원이 있는데요. 건폐율이 높은 계획관리지역에 건축을 했기 때문에 엄청 넓은 정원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도로와 인접한 주택 측면에는 텃밭을 가꾸기에 적당한 곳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시설도 마련되어 있죠. 집 현관까지 이어지는 바닥의 디딤돌은 넓고 촘촘하게 그리고 단정하게 깔려 있습니다. 현관문 외부 천장에는 포치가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정면에는 신발장이 있고 좌측에는 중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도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창고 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은 곳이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도어로 아주 넓게 열립니다. 1층에는 안방과 드레스룸, 안방 욕실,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보일러실 창고, 공용 욕실, 계단 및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 바로 우측에는 거실과 주방이 펼쳐집니다. 1층 면적이 약 41평이나 되기 때문에 거실의 크기가 압도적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대신에 스탠드형 냉온풍기가 거실 한켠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집의 인테리어는 아주 모던하고 심플해서 호불호가 상당히 적을 듯 합니다. 거실의 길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적어도 100인치 이상의 TV를 두셔야 할 겁니다. 아니면 적당히 소파를 앞으로 당겨서 놓고 남은 공간은 다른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겠죠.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주방 가구의 상부장은 화이트로 하부장은 짙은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층고가 높아 상부장의 길이도 상당히 길어서 그만큼 수납 공간도 많아졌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가 설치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와 대형 오븐이 기본 옵션인데요. 가스렌지의 경우 일반적으로 3구를 기본 옵션으로 많이 설치하는데 이곳에는 4구 가스렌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금 투박해 보이기도 하지만 환기 성능이 좋은 후드도 있고 싱크볼도 적당히 넓은 것을 채택했네요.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설치할 수 있는 적당한 크기의 다용도실이죠. 환기를 위한 창문도 빼놓지 않고 배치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1층의 공용 욕실 앞에는 건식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큰 거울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욕실 안에는 좌변기와 수납장만 있는 게스트 미니 욕실입니다.
1층 안방입니다. 웬만한 주택이나 아파트의 거실의 크기와 같은 매우 넓은 방인데요. 워낙 넓기 때문에 침대를 비롯한 각종 가구를 배치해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겠습니다. 침실의 크기도 넓은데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시스템장으로 채워져 있고 화장대까지 있는데요. 충분히 많은 옷이 수납되겠지만 이것도 부족하다면 안방에 옷장을 더 놓으셔도 좋습니다. 안방 전용 욕실입니다. 바로 앞에 넓은 욕조와 샤워부스가 있으며 좌변기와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환기를 위한 창문도 갖춰져 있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높이는 낮지만 계단 안쪽 끝까지 공간이 있어서 다양하고 많은 짐을 넣을 수 있습니다. 계단의 폭은 아주 넓습니다. 높이도 매우 준수해서 성인 2명이서 동시에 나란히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편의성이 높습니다. 80평이나 되는 대형 주택의 계단은 당연히 이 정도는 되어야겠죠. 계단은 목재로 되어 있고 난간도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2층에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발코니가 2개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먼저 거실이 보이는데요. 거실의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서 편백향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2층 거실도 소파와 TV를 놓고 안락하게 지낼 수 있을 정도로 넓고 쾌적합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좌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까지 있고요. 공간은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한쪽 벽면 전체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는데 메인 침실은 아니지만 여느 다른 주택의 안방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크기이죠. 자꾸 넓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사실 이 집에서 작은 것을 보기가 더 어렵습니다. 이 방에는 야외 발코니가 달려 있습니다. 바닥은 기본적으로 석재 마감이 되어 있어서 별도로 데크를 설치하실 필요도 없고요. 난간까지 있어서 천장에 어닝 정도만 설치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멀리 퍼스트빌리지 아울렛도 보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2층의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은 안방이 아닌데도 상당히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어서 자녀분들의 방으로 사용한다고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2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1층에서 봤던 메인 침실 안방과 거의 똑같은 크기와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안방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되겠죠. 드레스룸도 있고 1층에 있었던 대형 욕조와 샤워 부스는 빠졌지만 그래도 넓은 욕실까지 있기 때문에 부모님과 자녀 부부가 함께 살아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과 구성을 자랑합니다. 거실 앞 야외 발코니 테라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천장 마감이 된 발코니이다 보니 어닝 같은 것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요. 바닥도 석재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데크를 시공하는 등 추가 비용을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창문형 폴딩 도어를 설치할 수도 있지만 그냥 이대로 야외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는 것도 꽤 괜찮습니다. 오늘 보신 마드리아힐 타운하우스 A타입 주택 어떠셨나요? 부모님과 합가를 하거나 가족 구성원이 많다면 이곳이 넉넉하게 거주할 수 있는 주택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은 A타입을 보여드렸고 추후 B타입 영상도 업로드하겠습니다. 마드리아힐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며 방문을 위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